페트라르카 이야기. 페트라르카는 이탈리아 문학사에서 아주 중요한 인물이다. 르네상스의 아버지라 불릴 만큼 그의 사상과 문학은 중세에서 근세로 넘어가는 다리 역할을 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페트라르카는 고대 로마 문학과 철학에 심취, 이를 통해 유럽의 인문주의 바람을 일으켰다. 그는 중세의 마지막이자 르네상스의 첫 번째 사람으로 불리는데, 이는 그가 중세적 경건함과 르네상스적 인간 중심 사상을 동시에 품고 있던 인물이기 때문이다. 젊은 페트라르카는 몽펠리에 대학에서 법률 공부를 하기로 되어 있었다. 그러나 그는 법학 공부 대신 베르길리우스의 장엄한 이교도 시와 키케로의 이교도 논문을 자세하게 읽고 그것에 빠져들었다. 페트라르카는 몽펠리에에서 볼로냐로 갔다. 그러나 거기에서도 법학 공부에는 신경 쓰지 않았다. 그는 고대 라틴어 원고들을 수집해서 위대한 로마의 이교도 작가들의 글을 읽었다. 그의 아버지가 아들을 보러 볼로냐로 왔다가 아들이 법학 공부에서 거의 발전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아버지는 귀중한 고전 원고들로 가득한 아들의 작고 아담한 서재를 보고 그것들이 아들의 법학 공부를 방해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아버지는 즉시 마당에 불을 피우고 고서들을 모조리 불 속에 던져버렸다. 그가 아끼는 키케로와 베르길리우스의 저서들을 아버지가 불 속에 던지자 젊은 시인은 너무나 가슴 아프게 울었다. 그 바람에 단호하던 노법률가인 그의 아버지도 마음을 바꿔 불이 붙기 전에 책들을 다시 꺼낼 수밖에 없었다. 법학 공부를 계속하도록 고집하는 것은 소용없는 일이었다. 그러나 이 젊은이는 너무나 공부를 좋아했다. 그는 계속 공부를 하기 위해 성직자의 길을 택해 사제가 되었다. 거기서 그는 행복을 느꼈다. 그런데 그는 우연히 운명의 여자 라우라를 만나게 된다. 당시 교황청이 임시로 아비뇽에 있었고 페트라르카는 교회와 법률 공부를 하러 그곳에 머무르고 있었다. 페트라르카는 그날 생클레르 교회에 들어가 기도하려고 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한 여인이 들어온 것이다. 이름은 라우라, 금발에 고귀한 자태, 조용하면서도 눈에 확 들어오는 기품. 페트라르카는 말 그대로 첫눈에 사랑에 빠져버렸다. 그는 훗날 이렇게 썼다. 그녀를 처음 본 그 순간 내 삶은 완전히 달라졌다. 시간은 흐르지 않고 내 영혼은 그녀에게 고정되었다. 그러나 페트라르카는 그녀를 한 번도 대면해서 사랑을 고백하지 않았다. 그러면서 무려 20년 넘게 그녀를 몰래 사랑해 시로 쓰고 또 썼다. 총 366편의 시 중 거의 대부분이 라우라를 향한 고백과 탄식이다. 그는 라우라가 결혼했단 소문에도 포기하지 않았다. 단 한 번의 만남이 그의 평생의 뮤즈가 된 것이다. 라우라는 1348년 흑사병이 돌던 시기에 세상을 떠났다. 페트라르카는 그 사실을 듣고 이렇게 적었다.
그녀는 나의 낮을 밝히고 나의 밤을 위로하던 별이었다. 이제 나는 어둠 속에 홀로 남겨졌다. 그녀가 죽은 후에도 페트라르카는 계속 그녀에 대한 사랑시를 쓴다. 페트라르카는 라우라를 향한 사랑의 시집 칸초니에레를 완성한다. 페트라르카의 저서들은 대부분 라틴어로 쓰여져 있었지만 이 책에서 라우라에게 바친 시 366편은 모두 순수한 이탈리아어로 쓰여졌다. 페트라르카의 친구들은 하찮은 이탈리아 말로 시를 써서 소중한 시간을 낭비한다고 그를 질책했다. 그러나 지금에 와서 라틴어로 감정을 표현한 글은 모두 잊혔지만 당시에는 무시당했던 이탈리아어로 쓴 시가 가장 아름답고 가장 생동감 있는 작품으로 널리 읽혀지고 있다. 그는 현대 유럽 서정시의 선구자라 할 수 있다.